목표 수색 중. 선생님 발견. 오늘이야말로 말을 걸어서. 선생님! 누가 좀 도와줘. 선생님? 저를 찾아주신 건가요? 기뻐요. 실은 선생님과 함께 순찰을 가고 싶어서. 아, 아니요. 시간이 없으시다면 괜찮아요. 이런 돌덩이 같은 저랑 같이 다니는 것도 민폐고. 네. 네? 아, 감사합니다. 그럼, 부디 저를 앞으로도 쭉 지켜봐주세요.
The way to celebrate, I'll be waiting till we make it. The day to celebrate, I'll be waiting till we make it. Oh, we will see. Come with me, take the journey. Oh.